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로이음교육센터의 김인숙입니다.
박재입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추운 날인 것 같아요.
네.
어, 겨울이 좀 지나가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시 오나 하는 생각이 <laughs> 들게끔 하는 그런 날씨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예, 그럴게요.
네. 네. 오늘 우리 대표님 어떤 좋은 얘기 준비해 주셨나요?
어, 좋은 얘기라기보다 우리가 이제 새 연도를 맞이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자는 포부를 안고 오늘부터는 교재에 충실해서 이론적으로 조금 먼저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네. 네.
사실 치매는 노화의 일종이라고 봐도 뭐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젊은 사람보다는 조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이 노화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음, 네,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치매에 걸리든 안 걸리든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우리의 기능들이 달라짐에 따라서 대처하거나 아니면 아, 이 부분은 그래서 그렇구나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한 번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거라서 제가 오늘은 눈에 보이는 것부터 어, 노화가 되면 어떤 식으로 변화가 오는지 알려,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음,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것부터 해볼까요? 제가 자꾸 눈, 눈 그러니까 눈부터 합시다.
네.
눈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음, 눈에는 아무래도 어, 시력적인 부분이 많이 저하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네네네, 맞습니다. 일단은, 어, 우리 눈에 있는 그 모든 장기들도 오래 사용했다고 하죠.
음,
노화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음, 제 기능을 못하고 뭐 흐리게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눈물샘이 마릅니다.
음, 건조하다는 뜻이군요.
음. 그쵸. 그래서 눈물샘이 마른다는 거는 눈의 껌뻑임도 예사롭지 않고 예전 같지 않고 눈의 껌뻑임이나 눈물이 없기 때문에 눈 안에 있는 이물질을 빨리빨리 빼내주지를 못해요.
음,
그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눈을 많이 만지신다거나 아니면은 눈이 어, 탁하다거나 그런 이물질로 인해서 눈 수정체나 각막에 상처가 많이 나서 뭐 녹, 그 병변이라, 황변이라든지 아니면 녹내장, 백내장들이 올 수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가 어, 눈이 나이가 들면 갈색 점이 생겨요.
네.
알고 계셨습니까?
아, 아니요, 몰랐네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어, 모든 어르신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갈색 점이 생기기 때문에 색깔이 탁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쉽게 설명을 하면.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우리가 보는 뭐 이렇게 음, 아이보리색, 흰색 이런 거를 잘 구분을 하지 못하세요.
음,
똑같이 흰색이야. 어, 그리고 색깔들이 입는 옷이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들이 색깔이 어, 어르신들의 표현으로 쨍해지죠. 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눈에는 그렇게 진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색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어르신들이 되게 어, 아이한테 그런 옷 입히지 마라, 이건 흰색이다, 색깔을 잘 감지 못하는 것은 눈의 노화와 함께 그리고 눈에 황색 점이 생겨서 그렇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은 정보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어, 코부터 할까요?
네,
귀부터 할까요?
귀 해주세요.
귀 해볼까요? 귀는요, 귀, 사실 우리가 귀는 굉장히 어, 소외돼 있는 장기 중에 하나지만 굉장히 중요한 장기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나이가 들면 일단 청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해보셨죠? 사실 이런 소리에 잘 반응을 못할 수도 있으세요. 좀 더 크게.
어,
그거는 노화에 의해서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내가 말이 잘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커져요.
네네.
어. 그래서 어르신들이 얘야 저것 좀 갖다 다오를 얘 저것 좀 갖다 다오 이래서 목소리가 커지는 거고, 두 번째가 청력이 안 들리니까 음 사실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듣고 싶은 것만 듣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청력이 안 들리니까 그게 굉장히 더 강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아집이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귀 안에도 여러 장기들이 노화로 인해서 이런저런 작용들이 많이 쇠퇴하는데 그 중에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평행 감각이 없어집니다.
음, 아,
어, 걔도 나이를 먹어요. 근데 사실 평행 감각을 기관하는 그 장기 자체가 노화가 굉장히 빨리 옵니다. 몇 살부터 올 것 같습니까?
음, 오십?
일 것 같죠?
네.
아닙니다. 우리 피부가 왜 이십 대부터 이제 차츰차츰 시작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노화가 진행이 된다고 하죠.
그때부터 귀도 노화가 시작된다는 거죠.
아,
근데 있죠. 우리가 평행 기관이 상실하면 잘 걷지를 못하는 건데 평행 기관을 담당하는 장기가 쇠퇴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나이가 들어서 이 장기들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하면 어떤 기능들이 일어날까요?
일단 걷는 거에 있어서의 문제가 생기겠죠?
그쵸. 오래 못 걷습니다.
음,
물론 관절이나 이런 게 힘들어서 어르신들이 오래 못 걷는 것도 있는데 평행기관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오래 걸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갖고 어지럽고 그리고 앉아 있는 게 힘듭니다.
음, 아,
저희가 생각외로 이렇게 앉아 있는 건요, 많은 평행 감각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자꾸 비스듬해지고 어디 누우시려고 하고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세요, 어르신들이.
전 지금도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특별히라는 걸 제가 좀 붙이고 싶네요.
그러면 대표님, 음, 귀에 있어서의 이제 노화가 진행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금 잠깐 들은 생각이 요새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어폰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런 부분들로도 더 악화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어, 맞습니다. 근데 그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어폰이나 이런 걸로 사용을 함에 있어서 악화시키는 건 맞는데요.
네,
어떤 장기 등이 계속되는 충격으로 인해서 약해지는 거와 노화로 인해서 서서히 약해지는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되세요.
음,
물론 계속 이어폰을 꽂고 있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노화하고는
별개의 문제일 수 있다.
별개의 문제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이론적으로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사실 우리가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별개 별개로 이루어질 수 있겠냐마는 그 부분은 조금 따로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화에 의한 지금 현상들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배제하고 갈게요.
네, 네, 네.
하나 코. 코도 알다시피 후각이 약해집니다. 잘 뭐, 냄새, 네네네.
음, 냄새를 못 맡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희들은 스쳐도 어 저분 향수 썼네, 향수 좋네 하지만 노인들은 굳이 이렇게 거리시잖아요. 큰, 큰 거리시잖아요.
네네.
그게 후각이 약해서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안에 있는 이물질들을 빼내기에도 코를 푸는 행위 자체도 우리 젊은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힘을 주어야지 풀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아, 아, 그래서 할아버님들이 코를 풀 때 그렇게 힘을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예. 킁 하고 크게 풀고 힘을 줘서 푸는 건 알겠는데 손은 왜 이러시는 걸까요?
<laughs> 그러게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 한번 제가 다음에 여쭤보도록 할게요.
아, 너 정말 발사력도 좋으세요. 그 다음 코 했으니까 이제 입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치아나 잇몸에 대해서는 이게 할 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음 파트로 넘기도록 하고요. 오늘은 혀에 대해서만 한번 해볼까요?
네.
혀는 어떻게 변할 것 같나요?
음, 아무래도 어르신분들은 맛을 좀 잘 못 느끼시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이게 맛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맛. 짠맛, 단맛이 약해집니다. 음, 그 짠맛 단맛을 느끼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자꾸 어르신들이 달고 짜고 이렇게 음식이 되는 거고, 심지어는 맛 전반적으로 약해지는 게 있어서 조미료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세요.
아,
어, 어르신들이.
음,
그래서 웬만큼 음식들은 맛이 없어요. 어, 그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이 미각에서나 이렇게 구강 내도 건조해지는데 구강이 촉촉해야지만 맛을 잘 느끼고 발음도 잘 되거든요.
네네네.
근데 안이 건조해지니까 발음도 안 되고 맛도 잘 안 느껴지고, 그 발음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또 청각이 예민해지고, 근데 청각이 예민하게 받아들이려고 하나 청각은 노화로 인해서 예민해지지 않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사람들이 목소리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촉각이요. 응.
네네.
촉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둔해지겠죠.
그쵸?
네,
우리는 그 뜨거운 장갑, 보호용 장갑을 끼고 잡지만 어르신들은 웬만한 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쏙 잡으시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안 좋은 게 뭐가 있는 줄 아십니까?
아무래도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음, 세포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네.
이런 것들이 좀 더 빨리 없어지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소위 말하는 여기 굳은 살이 생기는 거죠.
네, 그렇죠.
촉, 모든 이렇게 촉각이나 이런 데서도 그렇게 되면은, 음, 그 굳은 살이 생긴 부위에는 피가 잘 안 돕니다.
음,
그래서 어르신들 굳은 살 이렇게 벽돌로 목욕탕 가면 많이 끌잖아요.
네네네.
피가 안 통하게 돼요. 그래서 혈액순환적인 문제까지 안고 가신다는 거예요.
음, 아, 네. 정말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네요.
네, 저 굉장히 복합적인 문제고요. 그 다음에 눈, 코, 입 했으니까 또 뭐가 있을까요?
귀, 촉각.
네, 했고. 장기로 이제 넘어가게 되나요?
네,
<laughs> 장기 맞나요?
네,
그 이게 정말 제가 어, 장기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쯤은 알려드릴 게 눈, 코, 입, 귀, 얼굴만 했는데도 어느 것 하나 혼자 노는 게 없어요. 다 복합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특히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거는 어른이 되고 나이를 먹고 어르신이 된다는 것 자체가 나의 모든 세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장기들을 쓸 만큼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네,
그래서 제 힘을 발휘 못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걸음걸이가 느리시거나 아니면은 음식 맛을 잘 못 느끼시거나 목소리가 좀 더 커지시거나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아, 나이가 들어서 그렇구나.
네.
나도 나이가 들면 저럴 수 있구나. 나라고 비켜가는 건 아니구나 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는 것 같아요. 이 노화라는 건 일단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구나 다 겪는 변화 중에 하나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저희가 뭐, 구체적이라면 구체적이게 이제 그 각각 하나하나의 기관에 대해서 조금은 염두에 두시고 어르신들을 대할 때 참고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그러면 오늘은 얼굴만 살짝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장기 신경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